안녕하세요. 저희는 플라이 미술학원 인천예고 미술과 합격생입니다. 저희 반에서 인천예고 미술과에 합격한 학생은 열두 명인데 아쉽게도 사정상 두 명이 참석을 못했습니다.
합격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와서 뿌듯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힘들었는데 합격해서 기분이 좋아요.
떨렸지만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컸었는데 합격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
생각보다 안 떨렸어서 잘 그릴 수 있었습니다.
합격해서 너무 즐거워요.
노력한 게 헛되지 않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합격해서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나름 오래 준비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실기 시험날 주제를 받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숙제로 닭을 그려본 적이 있었는데 닭도 나오고 많이 그렸던 손도 나와서 긴장을 덜했던 것 같습니다.
전날에 동물이랑 손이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나와가지고 약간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날 아침에 인물이나 동물 같은 걸 찾아보고 갔었는데 닭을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그게 나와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전날 새벽에 생각해놨던 주제랑 완전 똑같은 주제가 나와서 다행히 긴장하지 않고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입시를 준비하면서 즐거웠던 순간을 얘기해 주세요.
시험 점수가 잘 나왔을 때 즐거웠어요.
아, 저예요? 아! <laughs> 돗자리에서, 돗자리에서 친구들과 놀 때요.
시험 끝나고 손 닦을 때.
집 갈 때가 좋았어요.
입시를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구도를 짤 때 옆에 친구들은 다들 열심히 잘 나오는데 나만 약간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올라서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시험 보고 점수가 안 나왔을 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랜 시간 그림을 그리고 체력적으로 힘들었어요.
플라이 미술학원에는 어떻게 오게 됐나요?
엄마가 저를 예고에 보내겠다고 좋은 미술학원을 찾아보다가 오게 됐어요.
플라이 애들이 잘 그린다 해서 오게 됐어요.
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상담을 왔다가 다니게 됐어요.
인천예고가 가까워서 오게 됐어요.
선생님 영상을 보고 좋아 보여서 왔습니다.
음. 플라이 미술학원에 다녀보니까 어떤가요?
일단 선생님들이 엄청 친절하셨고 친구들이랑 처음엔 서먹해도 이제 선생님들이 도와주셔서 더 많은 친구들과 돈독한 사이를 만들 수 있었어요.
음.
학원 분위기도 좋고 다들 잘 그려가지고 도움이 됐어요.
어, 학원 분위기도 좋고 선생님들도 잘 지도해 주셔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좋은 실력이 있으셔서 열심히 배워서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 왔을 때 많이 걱정했었는데 친구들도 너무 성격이 다 좋고 그림도 잘 그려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다 착해서 좋았어요.
선생님들이 착해서 편하게 그림 그릴 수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입시 동안 항상 응원해주셔서 힘내서 할 수 있던 것 같아요.
엄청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할만했던 것 같아서 괜찮았습니다.
음, 학원 인원이 많아갖고 다양한 그림을 볼 수 있던 게 좋았고 선생님들이 고민 같은 거 잘 들어주셔서 좋았어요.
예고 입시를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어, 저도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시작을 했는데 일단 시작을 해보면은 더 열심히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힘들지 않고 안 해서 후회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할만하니까 고민되면 일단 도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시작해보고 뭐 안 되더라도 그냥 그림 실력이 느니까 뭐 열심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고 입시를 고민하는 거라면 그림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상태인 거니까 일단 해보면은 좋은 경험이, 실패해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면은 추천해요.
자신의 성적이 좋으면 추천.
할까 말까 할 땐 하는 게 일단 아쉬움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림도 그림이지만 일단 성적 관리를 앞으로 잘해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해보는 게 좋다 생각하고 실패해도 우리 나이에 이런 경험을 쌓는 거는 힘든 일이니까 무조건 도움이 된다 생각합니다.
실기 준비하면서 학과 관리는 어떻게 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성적도 중요하지만 실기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도 학원에 나와서 그림을 그리고 이제 집에 가면은 공부도 하면서 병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이 주 전에 벼락치기를 했었는데 사실 수업을 열심히 듣고 평소에 미술학원도 그냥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면서 성적을 유지했습니다.
<laughs> 입시 기간에 건강관리는 어떻게 했는지.
저는 이제 집 가면 계속 허리 펴는 이제 스트레칭 같은 거 하고 네, 그랬어요.
음.
저는 장어를 많이 먹었고 비타민도 챙겨 먹었어요.
어, 또!
어?
한 홍삼도 먹고 뭐 몸에 좋은 거 먹고 수액도 맞아봤고 하루 삼십 분씩 걸었어요.
오. 오. 실기 시험날 시험 볼 때 시간이 좀 남았나요?
네.
다들? <laughs> 얼마나 남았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그럼 두 시간 만에 완성한 거네요?
어, 네.
저도 이십 분 정도 남았었어요.
음.
음, 살짝 부족했어요.
어, 딱 타이트하게.
저도 이십 분 정도 남았어요.
음.
한 오 분 정도 남았어요.
음.
저 사십 분 남았어요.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완성을.
한 십오 분?
어.
한 이십 분 남았어요.
생각했던 거 완성하는 데까지 한 시간 남았었어요.
두 시간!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역시.
저는 한 이십, 삼십 분 남았던 것 같아요.
음. 시험날 구도 짜는 시간 줬어요?
아, 네.
네.
몇 분 줬어요?
십오 분? 십오 분 아니었어?
아, 십?
좀 조금 넉넉했던 것 같아요.
각 고사실마다 조금씩 십 분에서 십오 분?
네.
음. 근데 구도가 바로 생각이 나던가요?
어느 정도.
약간 대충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가는 편이어서.
음. 연필은 몇 개 썼어요?
별로 안 써.
여섯 개.
응, 한 여섯, 일곱 개?
음, 두 개, 일곱 개, 여덟 개? 열 개 안으로 썼던 것 같아요.
합격하고 요즘 뭐 하세요?
어, 조금 입시 때보다는 많이 쉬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학원을 나오는 수가 적어지니까 집에서도 많이 그림 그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집에서 많이 쉬고 취미 같은 것도 많이 가져보고 있어요.
많이 자는 것 같아요.
어, 그림도 많이 그리고 밀린 스트레스를 게임으로 푸는 것 같습니다.
미뤄뒀던 잠과 넷플릭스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laughs>
고등학교 공부를 미리 하고 있습니다.
오.
피아노 좀 치고 있고 이제 게임도 위주로 하고 있어요.
공부도 조금씩 하면서 그 그리고 싶었던 그림들도 그리고 있습니다.
애니과 시험 주제를 집에서 혼자 그려보고 있어요.
오.
어, 공부학원에 다시 다니고 있고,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취미로 넷플릭스나 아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주세요.
예고에 오고 싶다면, 어? 예고에? <laughs> 예고에 합격하고 싶다면 인천 플라이로 오시길 바랍니다.
음.
플라이 미술학원에서 합격했으니까 대학 준비까지 플라이에서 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싶어요.
음.
이천이십오 년 입시생들 힘내세요.
음.
어, 입시생들 열심히 하세요.
포기만 안 하면 꼭 합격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합니다.
공부 내신 관리 잘해야 돼요.
후배가 오면 챙겨드리겠습니다.
오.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내년 입시생들의 시험 주제로는 쉬운 문제가 나오기를.
오.
음.
저를 믿어준, 믿어준 주변 사람들이 너무 감사했고요. 짱!
지금까지 플라이 미술학원 인천예고 합격생이었습니다.
와!